여러분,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진짜 일주일도 안 됐나? 근데 이거 샤넬 후기에 많이 이렇게 조회수 눌러주셔서 신기하고, 네, 신기해요. 저 초보 유튜버로서 되게 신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지난번에 제가 클래식 언박싱 하면서 살짝 말씀드렸었던 검정색 가지고 먼저 샀던, 구매했던 샤넬, 사실 이 두 개를 샀기 때문에 저는 3월 달까지 샤넬을 못 삽니다. 사고 싶어도. <laughs> 구매 제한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보여드릴 거는 되게 작죠? 작죠? 클래식이 사실 가격이 비싸서 그런가 봐. 가방 크기는 별 차이 없는데 <laughs> 여기 이렇게 짝 조그만한 쇼핑백에 넣어주셨네요. 이거 네, 해볼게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짠! 요렇게. 저는 또 이렇게 초보라서 잘 못 꺼내요. <laughs> 언박싱인데도. 얍! 네, 됐어요. 나왔어요. 근데 보시면 여러분, 이 상자 자체도 샤넬 클래식 보여드렸을 때보다 훨씬 작다는 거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작다는 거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치만 가격은 작지 않다는 거. 가격은 작지 않다는 거. 풀어볼게요. 풀어볼게요. 어우, 또 꽉 묶어놔가지고. 풀어볼게요. 얘가 검정색을 제가 진짜 안 사는데 산 이유가 있어요. 우리 셀러분께서 고객님한테 딱 추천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서 <clears throat> 이거를 완전 이거 박스 DP도 안 된 거를 이렇게 샤넬 제품 들어있는 흰색 새 상자 있거든요. 거기에 있는 걸 뜯어가지고 막 보여줬어요. 신기하죠? 짠! 보시면 네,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거는 새 시즌이어가지고 이 종이가 검정색이었었잖아요. 근데 이거는 새 시즌 되기 전에 제가 며칠 전에 구매한 거여서 이렇게 기본 이 스티커도 보시면은 검정색도 아니고 테두리도 없는 그냥 이거 샤넬 로고 돼 있는 투명한 스티커고, 이거를 이제 흰색으로 돼 있고 습지도 열어보면 근데 뭐 똑같아요. 샤넬. 근데 이렇게 샤넬 로고 돼 있는 습지인데 열어보면 짠! 요거를 이제 플랩 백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쌓여 있어요. 어우, 무거워. 이렇게 쌓여 있고 얘 가방 잠깐 빼놓고 여기 안에 보여드릴게요. 안에는 이게 그냥 종이가 아니라 여기 안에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이거 뭐 사실 뭐 쓸모없는 거고 이거는 조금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 체인 같은 경우에 사실 습기나 이런 거에 되게 예민하잖아요. 이런 뭐 가방뿐만 아니라 우리 쓰는 시계도 그렇고 이 체인 같은 게 조금 예민하니까 이런 걸로 닦는 거예요. 여기 동봉돼 있는 요걸로 닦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천 있으면은 좋아요. 이 천이 막 뭐 그 전문 주얼리에서 맡기는 것처럼 폴리싱이 되고 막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사용하고 나서 뭐 지문이 묻었다든지, 왜냐면 지문에 뭐 오일리한 그런 것도 있고 오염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두는 것보다 한번 내가 메고 나갔다가 들어오면은 이렇게 이런 천으로, 여기 동봉되어 있는 공식 천으로 닦아서 보관을 해주면 훨씬 예쁘게 오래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네, 이거 보여드린 거고, 그 다음에 가방을 빨리 궁금하니까 뜯어볼게요. 어우, 되게 아담하죠. 아담한데 가격은 만만치 않아. 체인은 이렇게 풀렸네요. 근데 보시면은 이게 약간 아실 거예요. 뉴미니? 뉴미니라고 한 3년 전에 나왔나? 벌써 횟수로 3, 4년 전에 나왔는데 새로 나온다고 해가지고 엄청 돌풍을 일으켰던 애가 있어요. 그게 많이들 사시는 Wallet on Chain 해가지고 WOC보다는 큰데 뭐 클래식이나 일반 플랩 백보다는 작은 그런 뉴 미니가 있었어요. 원래 샤넬 미니가 있었는데 아무튼 뉴 미니라고 있었는데 걔랑 조금 비슷한데 걔보다는 크고 이 바닥면을 보시면 너비가 조금 돼요. 이게 너비가 다른 가방보다 조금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수납이 좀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장지갑을 사용을 하는데 이 길이도 장지갑이 딱 들어가는 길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넓이가 있다 보니까 장지갑 넣고 핸드폰 넣고 그 정도 딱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수정 화장할 일이 있다 하면 팩트 하나, 립스틱 하나 정도 넣을 정도는 딱 돼요. 그리고 뒤에를 보시면 어우, 이렇게 예쁘게 얘도 지금 그때 제가 샤넬 클래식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lambskin이기 때문에 Lambskin 광이 있습니다. Lambskin 광. 저희 샵 셀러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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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희 셀러가 세 개의 <clears throat> 새 가방을 뜯어서 이거 조금 이래요. 이거 조금 이래요 하면서 엄청 꼼꼼하게 골라준 거예요. 엄청 꼼꼼하게. 어차피 저는 매면 어차피 헝거 되니까 상관없어요 막 이러는데 <laughs> 우리 셀러가 꼼꼼하게 이거는 고객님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하면서 이런 그 포장돼 있는 박스 말고 그 흰색 아예 얘네들이 그냥 들어있는 생 박스 있거든요. 그거를 막 세 개를 뜯어가지고 이거 괜찮다고 해서 그 상태에 괜찮은 거 보여 주시고 이제 저한테 이거 포장을 해주셨는데, 이게 이제 추천을 해주신 이유가 검정색인데도 불구하고 여기를 뜯어볼게요. 얘가 진짜 검정색인데 화려해요. 어마어마해. 짠, 이렇게 이렇게. 와, 이게 참 장식이 우리 여행 갈 때는 외국이나 나가서나 아니면은 우리 호주 여행 가서도 많이 샀고, 그리고 그 면세점에서도 많이 사는 게 판도라 그 팔찌 참 이런 거 많이 구입하시잖아요. 아니면은 그것도 있어. 나 갑자기 생각난 건데 크록스에 장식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얘는 이렇게 참이 어마어마하게 달려있어요. 이거 보세요. 와, 진짜 이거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얘는 이렇게 샤넬 진주 진짜 하나하나가 다 주얼리처럼, 샤넬 주얼리도 되게 예쁘잖아요. 이렇게 돼 있고, 이거 샤넬의 C, 그 다음에 얘는 이거 마드모아젤 아마 이거 그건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샤넬 이니셜이 지금 로고가 다 그 알파벳 로고가 다 돼 있고, 그 사이에 샤넬 넘버 뭐다? 5 <laughs> 돼 있고 샤넬 이렇게 써 있고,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이 코사주 돼 있는 모양 진주로 다 근데 정교하게 다 이렇게 세팅이 돼 있어서 만져보면 걸리는 게 하나도 없고, 뭐, 아, 이거 떨어지면 어떡해요 이런 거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런 생각 안 하고 <laughs> 사가지고. 그럼 뭐 수리 되겠죠? 네. 근데 그래서 이렇게 되게 예뻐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거 크로스로 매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이거 사러 간 날에 빨간색 니트를 입고 갔는데 그 위에 올렸을 때 너무 예쁘더라고요. 오히려 그 검정색에 이게 다른 색상이었으면 조금 부담스러웠을 수도 있는데 검정색에 이렇게 골드로 해가지고 이렇게 장식이, 큐빅 장식이, 참 장식이 막 이렇게 들어가니까 너무 예뻐요. 화려할 만큼 화려해. 그치만 또 검정색이니까 기본 컬러잖아요. 그래서 과하지 않게. 그리고 보시면 셀러분이 설명을 해주신 건데, 이거는 다른 크로스백보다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트랩이 넓게 나왔어요. 넓게 넓게 나왔어. 이게 보통 조금 이것보다 더 좁거든요. 그러면 사실 그 WC 같은 거 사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체인이 좀 얇고 좁아요. 그치만 얘는 보시면 두께도 상당히 두껍고 그리고 넓이도 좀 넓다는 거. 그래서 체인을 맸을 때도 이 체인 자체가 주는 화려함이 있어요. 얘가 지금 색상이 샴페인 골드 색상인데 골드 색상이다 보니까 그냥 원색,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빨간색 니트 위에 입어도 그냥 포인트가 되고, 그냥 솔직히 뭐 그냥 포멀한 셔츠나 이런 거 입고 그 위에다가 그냥 크로스로 매셔도 굉장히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냥 주얼리를 안 해도 주얼리를 한 것 같은 그런 효과를 줄 수 있어요. 왜냐면 여기 지금 주얼리 왕창 달렸잖아요. 그래서 안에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안에는 그냥 단순해요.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 그다음에 안에는 보시면 이렇게 그냥 섹션은 나눠져 있지 않고 이렇게 안에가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어요. 안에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안에 보여드릴게요. 안에 되게 넓죠. 밖에서 보셨던 그것처럼 이게 lambskin이고 조금 그렇게 두껍게 처리된 건 아니에요. 엠보나 이런 게 뭐 19백이나 그런 것처럼. 그래서 그 안에서 밖에서 보셨던 그 넓이, 그 사이즈 그대로, 그래서 충분하게 여기 들어가는 그거고요. 그리고 안에 여기 샤넬 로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포켓 있고, 여기 그 다음에 예전에 보여드렸던 그 쓸모없는 지퍼, 그리고 여기 지퍼에도 보시면 로고 같은 거 다 되어 있다는 정품이라는 거. 사실 이런 거를 사는 이유가, 사실 명품 하면은 우리 뭐 검색해요? 검색하면은 더 상위에 나오는 게 블로그나 이런 데에서 가짜 파시는 분들 너무 많잖아. 알죠? 샤넬 보이백이 그렇게 가짜가 많대요. 그치만 이런 거는 솔직히 따라하기 힘들겠죠. 그리고 걔네도 뭐 수요를 생각해서 가짜를 만드는 걸 테니까. 근데 가짜 기본 라인 많이 사시잖아요. 그치만 이런 거는 솔직히 진짜 가짜라고 이거 만들어낼 수도 없어. 내가 이거 왜냐면 이게 체인이 지금 보시면 얘가 이렇게 원래는 그 클래식에서 보여드렸던 얘도 이렇게 당기면 같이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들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얘는 이렇게 위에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어요. 진짜 장식이야. 얘는 말 그대로 아무 쓸모가 없어. 그래서 얘는 조절이 안 되고 그냥 크로스로만 매는데, 제가 그냥 백화점에서 그냥 툭 이렇게도 들어봤거든요.
근데 이렇게도 들어도 예뻐. 이렇게 딱 떨어지는 요 체인 요렇게 해가지고 네, 예뻐요. 그래서 사실 약간 살짝 고민하긴 했어요. 왜냐면 장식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제가 뭐 램인지 아니면 고트인지 뭐 아니면은 뭐 소 가죽인지 이거 사실 신경을 안 쓰거든요. 근데 얘는 장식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거에 조금 이렇게 기스나고 그러면 어떡하나 했는데 뭐 그러면 그대로 쓰지 뭐. 저는 어차피 이거 되팔거나 이런 <laughs> 생각 없으니까. 너무 예쁘죠. 네, 이거 보시고 네, 이런 조금 검정이지만 화려한 라인도 나온다는 거. 네, 저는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샤넬이 구매 제한을 두고 있기 때문에 두 달에 두 개, 두 달에 두 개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3월 달까지 얌전히 있어야 돼요. 돈 못 쓰고. 예쁘죠? 네, 저의 샤넬 자랑 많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음 샤넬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